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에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깨달으라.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요, 그의 장막 안의 빛은 어두워지고 그 위에 등불은 꺼질 것이요, 그의 활기찬 걸음이 피곤하여지고 그가 마련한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니 이는 그의 발이 그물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려들며 그의 발 뒤꿈치는 덫에 치이고 그의 몸은 올무에 얽힐 것이며 그는 다시 땅에 숨겨져 있고 그를 빠뜨릴 함정이 길목에 있으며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라게 하고 그 뒤를 쫓아갈 것이며 그의 힘은 기근으로 말미암아 쇠하고 그 곁에는 재앙이 기다릴 것이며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키리니 곧 사망의 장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며 그가 의지하던 것들이 장막에서 뽑히고 그는 공무의 왕에게로 잡혀가고 그에게 속하지 않은 자가 그의 장막에 거하리니 유황이 그의 처소에 뿌려질 것이며 밑으로 그의 뿌리가 마르고 위로는 그의 가지가 시들 것이며 그를 기념함이 땅에서 사라지고 거리에서는 그의 이름이 전해지지 않을 것이며 그는 광명으로부터 흑암으로 쫓겨 들어가며 세상에서 쫓겨날 것이며 그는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도 없고 후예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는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 그의 운명에 서쪽에서 오는 자와 동쪽에서 오는 자가 깜짝 놀라리라. 같이 읽습니다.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하니라. 아멘. 수아 사람 빌닷이 두 번째로 공격을 합니다. 근데 공격이 거세어지고 있다는 것을 그 말의 투하 또 말의 내용을 보면 알 수가 있죠. 오늘은 거의 다시 안 볼 사람처럼 과격하게 말합니다. 욥, 너 입부터 다물어라. 정신 차리고 깨달아라. 네가 그래야지 우리가 말을 할 수가 있다.
욥이 네가 우리를 부정한 짐승처럼 여기는데 우리 절대 그렇지 않다. 네가 지금 울분 터뜨리고 네 자신을 찢으면서 항변하는데 그거 아니다. 그만해라. 고난당하는 욥을 향해 그만 좀 하라고, 입 좀 다물라고, 못 들어주겠다고, 징징대지 말고 원통하다 말하지 말라고 그렇게 다그칩니다. 그러더니 온갖 저주에 가까운 소리를 오늘 다 본문에 채워놨죠. 악인의 빛은 꺼진다. 다시 타오르지 못한다. 악인의 장막 등불은 꺼질 것이다. 성경에 등불이 꺼진다, 빛이 꺼진다, 이런 은유적인 표현은 생명이 끝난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죽음이죠. 악인은 걸을 힘도 없어질 것이고 스스로 미련해서 자기 꾀에 빠지거나 아니면 남이 쳐놓은 함정과 덫에 걸릴 것이다. 올가미와 덫에 걸릴 것이다. 그런 것들이 네 주변에 곳곳에 숨어 있을 것이고 네 사방에는 공포만 있을 것이고 재앙이 기다릴 것이다. 질병이 피부를 삼킬 것이다. 이 죽음의 아들이 너의 팔다리를 뜯어먹을 거다. 공포의 왕이 너를 잡아갈 것이다. 너는 네 집에서 쫓겨날 거고 화생방 테러가 일어날 거다. 유황 테러가 일어날 거다. 너는 뿌리까지도 마르고 네 위에 있는 가지도 다 시들을 것이다. 이 땅에서 너는 잊혀질 거다. 너는 광명이 아니라 흑암으로 쫓겨나고 세상에서도 쫓겨나고 너는 자식도 후손도 없을 것이고 서쪽 바다에서 오는 사람들이나 동쪽 육지에서 오는 사람들이 너를 보고 깜짝 놀랄 것이다. 죄인의 집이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불신자의 말로가 이런 식으로 끝나는구나. 이런 말들을 온갖 사방에서 너한테 해댈 것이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들리십니까? 사람을 앞에 앉혀놓고 할 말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이야기들을 소위 뒷담화라고 하죠. 뒤에서 담화, 이야기를 해도 몰래 이야기를 나눠도 그게 차마 말할 것이 아닐 텐데 어떻게 고통당하는 사람을 앞에 앉혀놓고 앞담화를 이렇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수아 사람 이 빌닷의 이야기는요, 따로 떼어놓고 보면 아니 틀린 말을 하는 건 아니죠. 다 맞는 소리죠. 지금 이 사람의 주어는 다 악인입니다. 악인. 악인은 빌닷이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망할 겁니다. 시편 1편도 말하지 않습니까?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지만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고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그러니까 이 빌닷의 말이 악인을 주어로 삼고 있기 때문에 틀린 소리가 아니죠.
그런데 이 맞는 말이 욥에게는 맞지 않는 말이 되죠. 왜냐하면 욥은 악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욥이 잘못이 있어서 이 고난을 겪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수아 사람 빌닷이 지금 욥에게 잘못 말하고 있죠. 아이러니하게도 그의 말들은 나중에 보면 조목조목 다 틀리게 됩니다. 이 사람이 악인의 빛은 꺼지고 장막 등불도 꺼진다며 악인인 너 욥, 너의 생명의 빛이 꺼질 것이라고 그렇게 말했지만 욥은 그렇게 죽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욥기 42장 마지막에 가면 그 후에 욥이, 자, 그 후에입니다. 고난이 다 끝난 다음에 후에 욥이 140년을 살게 됩니다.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다라고 말하죠. 상징적이게 성경이 말하는 거죠. 병들어 죽은 게 아닙니다. 사고사로 죽은 게 아니죠. 성경은 나이가 차서 수가 다해서 죽었다는 걸 매우 복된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욥이 이 사건 이후로 140년을 삽니다. 특별히 70년 곱하기 2이기 때문에 완전하게 두 배의 복된 삶을, 꽉 찬 삶을 살았다 상징적으로 보여주죠. 빌닷의 말이 완전히 틀렸다는 거죠. 급사하거나 비명횡사하거나 고난 속에서 그렇게 죽어버리지 않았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어쩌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욥이 이 고난 이후로 140년 동안 사는 동안에 이 수아 사람 빌닷이 죽었다는 소리를 오히려 듣게 되진 않았을까? 먼저 죽는 사람은 빌닷이 되지 않았을까? 그가 욥의 친구라고 말하는 대목에서 혹 욥과 비슷한 나이였다면 하나님께서 이 고난 후에 압도적으로 욥을 오래 살게 하셨음을 감안할 때 오히려 더 빨리 죽게 됐던 사람은 빌닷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빌닷, 그의 말은 맞았지만 틀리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죠. 이 빌닷은요, 욥의 주변에 올가미와 덫이 숨어 있다고, 함정이 길목에 있다고, 공포가 네 사방에 있다고, 욥 너는 거기에 걸려버리게 될 거라고 이렇게 말하죠. 하지만 결과를 아시는 것처럼 욥은 아무리 고난을 당해도 그 생명은 사탄이 건드릴 수 없도록 하나님이 막아놓은 상태로 이 고난을 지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함정과 덫이 있는 것처럼 보였지, 사실 이 생명의 선은 넘을 수 없도록 사방에서 오히려 지키고 보호하시는 것이 분 존재가 이 하나님이셨고 이 고난을 그렇게 통과하게 하신 것이지요. 빌닷은 질병이 욥의 피부를 삼킬 것이고 죽음의 아들이 네 지체를 먹을 것이다, 팔다리를 뜯어먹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지만 여러분, 이 질병은 피부를 결국에 삼키지 못했습니다. 분명히 욥은 회복될 때 주께서 그 짓무른 피부에 새살이 돋도록 바꿔주셨을 거예요. 그의 팔다리는 멀쩡했을 것입니다. 고난 후에 140년 동안 살았다 그랬죠?
그동안에 이 욥의 팔다리는 어떻게 지냈을까요? 당연히 그 팔을 들어 하나님 앞에 높이 찬양하고 송축했을 겁니다. 그 다리로 펄쩍펄쩍 뛰며 하나님 앞에 제사드리고 기쁨으로 예배했을 겁니다. 빌닷은 욥이 <clears throat> 너 자손도 후손도 없을 거라고 오늘 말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아시는 것처럼 자녀 10명을 다시 하나님이 얻게 하셨죠. 욥이 아들과 손자 4대까지 보았다고 했기 때문에 그 없어지고 뜯어먹힐 그 팔? 아니죠. 그 팔로 계속해서 생명들을, 손주들을, 아들들과 딸을 안게 되었을 것입니다. 욥이 흑암으로 쫓겨나고 세상에서 쫓겨날 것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네 이름 사라질 거라고. 아니요. 천만의 말씀이죠. 욥의 이름뿐만 아니라 자녀들의 이름, 아들 7과 딸 셋을 주지 않습니까? 근데 그 딸들의 이름마저도 기록해 놓았습니다. 이 의미는 당시에 여인들의 이름이 잘 기록이 되지 않고 기억되지 않는데 딸의 이름 3명을 기록해 놨다라는 건 당연히 그 아들들과 욥의 이름이 창대하게 되었다, 이런 뜻이죠. 그 딸들의 이름은 첫째 딸 여미마 아닙니까? 비둘기라는 뜻입니다. 이 비둘기가 주는 상징성이 있습니다. 노아의 홍수 심판, 그것이 다 끝났음을 알려주는 게 비둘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욥의 고난이 끝나고 이제 새날이 시작되었음을 알려주는 이름으로 그 딸의 이름을 여미마라고 지었던 것이죠. 둘째 딸의 이름은 그시아입니다. 향기로운 계수나무이죠. 몰약과 침약과 함께 사용되는 향나무입니다. 고난의 죽음의 냄새가 끝나고 아름다운 생명의 향기가 이제 펼쳐지게 되는 것을 보여주는 이름으로 둘째 딸 이름을 졌습니다. 셋째 딸 이름은 게렌 합북입니다. 아름다운 뿔이라는 거죠. 이런 뿔은 구원의 뿔로 상징되죠. 하나님께서 나를 죽음에서 건져내서 구원시켜 주셨음을 보여주고, 특별히 아름다운 뿔이라 하여 셋째 딸의 미모가 남달랐음을 보여주는 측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이름의 의미도 중요하지만 더 성경이 말하는 중요한 표현은 그들의 아버지 욥이 그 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처럼 기업을 주었더라라는 표현입니다. 딸들에게 유산을 상속시켜 주었다. 당시 딸들에게는 유산을 상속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욥이 딸들에게까지 기업을 나눠줬다는 건 가정의 재물과 복이, 이 모든 재산들이 넘쳤다는 걸 보여줍니다. 또한 욥이 기존 질서를 뛰어넘는 인식의 사람이었다는 것도 알려주죠. 사랑하는 여러분, 상황과 현상만 보고 수아 사람 빌닷은 욥 너는 끝났다고 정죄하고 스스로 마침표를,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죠.
욥은 아이러니하게도 빌닷의 말과 정반대되는 삶의 결말을 맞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사람은 한계가 많습니다. 사람은 보이는 것만 보곤 하지요. 하나님의 깊은 계획과 의도를 알지 못합니다. 잠잠해야 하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삶의 걸음을 맡겨드려야 하는 겁니다. 고난이 왔다고 망하는 게 아닙니다. 고난을 받는다고 죄가 있다고 함부로 말할 수도 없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었으니 끝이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이죠. 끝과 결말은 하나님께 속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걸어야 하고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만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42장은 그분이 쓰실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 믿음으로 한 페이지를 쓰는 것에 불과하죠. 오늘 또 믿음으로 한 장을 넘겨가는 것, 그것이 주어져 있습니다. 나의 의로움이 되시는 주님, 나의 의로움이 되실 주님 바라보며 그렇게만 그분께 우리 삶의 닻을 내리고 소원의 항구를 향하여 믿음으로 항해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그가 들으시죠. 그가 들으시죠.